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자, 오늘 날짜는 2월 16일 목요일인데 많은 GTA 온라인 유저분들이 기다려왔던 두 가지 업데이트가 한 번에 진행됐습니다. 신규 차량 툰드아 팡데르랑 오늘 짧게 보여드릴 부동산, 바로 50대가 한 번에 들어간다고 했던 그 차고가 오늘 16일 오후에 드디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에 있는 이 건물인데 오늘 바로 구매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녀석은 여기 다이네스티 8 이 사이트, 그냥 아파트 사던 그 사이트죠. 여기에서 부지 목록 보기 들어가면 제일 위에 뜨는 거 볼 수 있고요. 가장 비쌌던 이 커스텀 아파트보다 더 두 배는 더 비싼 가격, 자, 274만 달러의 가격으로 커스텀 차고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클립스 볼버드 차고고요. 50대라고 뜨는데, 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또 인테리어 선택이 뜨는 거 볼 수 있고요. 뭐 먹고 자고 씻는 것 따위가 중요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자, 인테리어 선택 들어가 보면은 기존의 아파트 차고와 동일한 형태에 이렇게 있는 거 볼 수 있고, 이거를 industrial이랑 indulgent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뭐 설명도 저 밑에 설명도 좀 바뀌는 것 같네요. 이게 그냥 아파트 그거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차고가 10대씩 5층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째 그런 것 같죠? 우선 저는 이 indulgent 인테리어로 가도록 하고, 이렇게 색깔도 좀 바꿀 수, 아, 조명 색깔이 바뀌는군요. 아하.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볼 수 있고, 저는 노란색으로, 제가 캐릭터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가도록 하고요. 부지 구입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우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맞네. 10대씩 5층이네요. 예, 아파트와 동일한 인테리어고 각 층을 다 바로 바꿀 수 있다. 잠깐만요. 이클립스 볼버드 차고 들어가서 바닥 개조. 아, 돈을 또 내면은 바꿔줄 수 있다. 이거 층별로 플로어잖아요, 영어로. 플로어 개조를 바닥 개조로 번역을 했나봐. 해당 층의 차고 장식을 업데이트합니다라고 밑에 설명에는 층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여기는 또 바닥이라고. <laughs> 번역도 개판으로 갑자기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Immaculate, Industrial, Indulgent 이렇게 해줄 수 있고, 원래대로라면 이제 구매할 때는 한 가지 인테리어로 5층을 전부 다 통일해주고, 여기서 이제 추가 금액을 내면은 층별로 인테리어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것 같네요. 우선 제가 엔터티 WXR 지금 밖에 갖다 놨거든요. 그거 가지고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 오피스 차고의 장점은 한 곳에 20개씩이나 들어간다는 건데, 그 단점이 뭐냐면은 1번 차고, 2번 차고, 3번 차고로 옮기려면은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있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과연 이 녀석은 될지, 그냥 1층에서 5층으로 바로 옮기는 게 될지. 잠깐만, 차가 일로 들어가? 들어가는 입구 어디야, 차가? 아, 여긴가? 아, 여기네. 바로 옆에 있었네. 아이씨, 표시를 안 해줘요. 자, 이렇게 들어왔고요.
뭐야? 혹시나 해서 <laughs> 봤더니 여기에 이런 게 다 있네요. 잠깐, 여기 시작 위치로 되나? 아, 이클립스 볼버드 차고가 사무소랑 freak shop 사이로 들어오네요. 아, 하긴 뭐 freak shop은 내 개인 부동산이 아니니까. 아, 이런 식으로 시작 위치, 출연 위치로 지정할 수 있고요. 그거랑 뭐 TV는 TV일 거고요. 술들이 이렇게 많은데 마실 수 있는 건 없어? 없네요. 처음 보는 음료수가 라이미스 주스라는 새로운 음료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색깔만 다르고 체력 채워주는 녹즙이겠죠? 그린 주스. <laughs> 자, 이렇게 마실 수 있고, 그거 말고는 특별한 기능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스낵? 스낵 충전이 있을까? 요거, 아, 되네요. 아, 차고에서 스낵 충전이 됩니다. 이걸 놓칠 뻔했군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했던 다른 차고로 보낼 수 있는가? 어? 층 선택 기능이 있습니다. 정리가 돼요! <laughs> 드디어 돼요! 이런 식으로 5층으로 보내버릴 수 있고, 아, 근데 5층에 있는 걸 여기로 끌고 오는 건 안 되네요. 어쨌든 그 차가 있는 차고로 가야 그 차를 다른 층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건 살짝 아쉽네요. 다른 층도 그냥 선택을 해가지고 가져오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까지는 또 구현을 안 해놓은 게, 편의 기능을 추가해줄 거면 다 해주지 왜 이렇게 뭐 나사가 하나 둘쯤은 꼭 빠진 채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네. 뭐 그래도 뭐 아니야, 할 때 완벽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자꾸 씨, 이런 식으로 하는 거냔 말이야. 아, 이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나가기밖에 없고, 엘리베이터 쪽으로 한번 가보면은, 아, 옥상으로 나가기도 있네요. 옥상으로 한번 나가봅시다. 아, 굉장히 좁네. <laughs> 나오는 모션조차 <laughs> 제대로 안 나오게 배치를 해놨네. 자, 이런데 앉을 수가 있고요. 근데 뭐 이런 거는 못 마시겠죠? 여기서 무기 당연히 쓸 수 있을 거고요. 여기에는 뭐 특별한 기능을 놨을까요, 얘네들이? 그냥 건물 옥상인데? 사람이 있네? 내 건물이야, 나가. 예, 옥상은 옥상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딱히 보여드릴 게 없네요. 자, 그러면은 5층만 인테리어를 industrial로 바꿔놓고 다른 층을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는 18만 달러로 이렇게 industrial로 개조를 해줄 수 있고, 아, 추가로 액센트 색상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또 7만 5천 달러가 추가로 들어가네요. 어야, 25만 5천 달러야? 그러면은 이거 바꾸는 것만 해도 이렇게 개조가 끝난 겁니다. 야, indulgent로 사시는 게 이득인 것 같습니다. 이게 indulgent로 구매를 하시려면은 26만 5천 달러네요. <laughs> 겁나 비싸네 진짜.
오케이, industrial로 이렇게 바꿔놨고, 자, 이 상태에서 다른 층으로 한번 가봅시다. 4층 가볼게요. 자, 4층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원래 있는 indulgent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고를 사서 추가 금액까지 내면은 층별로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다. 뭐 약간 컨셉으로 이런 차들을 놓고 거기에 이런 인테리어를 해주면은 어울리겠다 하시면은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디자인이 3개밖에 없는 건 조금 아쉽네요. 게다가 이거는 그냥 색깔놀이 했다는 느낌밖에 안 들어가지고 그것도 살짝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새로 나온 신규 부동산 차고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50대 차가 들어가는 5층짜리 차고, 게다가 엘리베이터를 보시면은 여기에 층수까지 다 표시가 돼요. 아파트에 있는 차고들은 전체적으로 층수가 다 통일이 돼 있었는데 이런 디테일은 또 놓치지 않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이런 신규 부동산 리뷰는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내일 영상으로 툰드아 팡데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